안녕하세요. 홍구TV 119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탕정 409에 대해 알아보려고 나왔습니다. 탕정 309 예미지 아파트가 작년 11월 입주를 시작하고 신혼희망타운에서 이름이 바뀐 코오롱 하늘채가 탕정 309 마지막으로 입주를 시작하면서 이제 관심은 탕정 409로 쏠리게 되었습니다. 탕정 409는 작년 10월부터 민간 아파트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대광 로제비앙 같은 경우는 22년 2월에 사전청약 분양을 하고 본 청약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먼저 대광 로제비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광 로제비앙은 아산시 배방읍 세교리 아산 탕정지구 2-A12블럭에 5개 동 지하 2층 지상 27층 총 세대수 459세대 중 368세대를 사전 청약하고 23년 8월 본 청약을 앞두고 있으며 입주는 24년 8월 예정입니다. 84타입 기준으로 추정 분양가 3억 6천대에 분양해서 인기가 좋았는데 본 청약 시 분양가는 변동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대광로제비앙 바로 앞에 금강펜테리움 아파트인데요. 정확한 위치는 아산탕정 2지구 2-A13블럭입니다. 74, 84, 99타입 5개 동 지하 2층 지상 최고 28층까지 지어지며 아직 분양은 하지 않고 후분양 예정이며 입주는 25년 6월 예정입니다. 다음은 작년 10월 분양을 시작했던 계룡 엘리프입니다. 아산시 배방읍 세교리 아산 탕정 2지구 2-A8블럭에 지하 2층 지상 9층 9개 동 74타입, 84타입 682세대 분양을 했으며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로 84타입 기준 분양가가 4억 2천만 원대였습니다. 입주는 25년 7월 예정이며 분양가 상한제 영향으로 분양권 전매 제한이 1년 있고 당첨자 발표일 기준 23년 11월 초 분양권 전매가 해제됩니다. 초기 분양 시 급격한 금리 인상의 영향으로 미분양이 많이 났으나 정당 계약 진행 후 2개월 만에 완판되는 저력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이편한세상 탕정 퍼스트 드림입니다. 위치는 아산시 배방읍 세교리 1605번지 아산 탕정 2지구 2-A10블럭이며 지하 2층 지상 29층 9개 동 893세대입니다. 84타입 단일 평형이고 타입만 A, B, C, D, E, F, G 루프탑, 펜트하우스까지 여러가지 타입입니다. 22년 10월 14일 모집 공고가 났으며 충남도시개발공사가 시행한 아파트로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84타입 중간층 기준으로 4억 3천만 원대 분양했습니다. 중도금은 60% 대출 가능하며 이자는 입주 때 납부하는 후불제 이자 방식입니다. 초기 분양 시 인기가 좋았고 정당 계약이 끝나고 잔여세대 분양하는데 한 달 만에 완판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이기 때문에 전매 제한이 있는데 당첨자 발표일 기준 23년 11월 초 분양권 전매가 해제됩니다. 다음은 6월 분양을 앞두고 있는 힐스테이트 자이 아산센텀입니다.
아직 분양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라 자료가 많지는 않으나 위치는 아산 탕정 2지구 2-A11블럭이며 74, 84, 96, 114 4가지 타입으로 787세대 분양 예정이며 이 아파트도 역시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입니다. 원래 분양하려던 시기보다 계속 미뤄지는 거를 보면 대림이나 계룡보다 분양가가 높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탕정 309 84타입 아파트 기준으로 보면 탕정 예미지가 6억선, 푸르지오들이 7억선에 거래되는 것을 보면 청약으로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저희 배방 더샵 119 부동산은 천안 아산 분양권 전문 부동산입니다. 분양권 궁금하신 사항은 분양권 잘하는 119 부동산에 문의하세요. 확실한 해결사가 되어드리겠습니다.